오, 컬렉스.
크게 해주시면 돼요. 오늘 이 경기 한일전을 뛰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셨잖아요. 그 노력이 글러브에 얼마큼이나 담겨 있는지에 대해서
작년에는 한 두세 번 정도 뛸 기회가 있었는데 뭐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경기를 못 뛰고 삼 년 삼 개월 만에 복귀전을 했는데 어 정말 하루하루 열심히 했고 이번에 한 약 일 년 정도 준비를 한 것 같아요. 그만큼 그 에너지를 글러브에 다 쏟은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앞으로 더 많은 경기를 뛰실 텐데 앞으로 김민우 선수 본인의 가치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뭐 국내에서만 머물 거였으면 애초에 시작도 안 했고 세계 단체에서도 많이 오퍼 왔는데 이 단체를 선택한 이유도 더 높게 올라가기 위해서 선택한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일전이지만 뭐 다음에는 뭐 미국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큰 단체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기대해 주세요. 이번 경기 많이 아쉽긴 한데 더 감 잡아서 다음 경기는 정말 화끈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많이 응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찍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아, 너무 잘생기셨습니다.
네.